학교 글쓰기 교육 활성화를 위해 노력해오신 이상석 선생님. 1979년부터 36년간 국어교사로 재직하시며 학생들과 함께한 글쓰기 교육의 성과를 모아 다수의 책을 서술하여 올바른 교사상과 글쓰기 교육의 모범적인 사례를 만들어 오셨습니다.
내가 학교에서 아이들하고 글쓰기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게 된 게 이오덕 선생님이라고 정말 아이들을 사랑하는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야, 정말 선생님 가르침대로 우리도 한번 해보자 했던 게 글쓰기 교육연구회라는 모임입니다. 그게 86년도에 모였는데 오늘날까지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그 부산 지역의 참교육 운동을 했던 사람들에게 스승과도 같았고 길잡이 같은 역할을 했던 그런 선생님이라고 소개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사랑하는 방법, 교실에서 아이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어떻게 가르칠까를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한 본보기를 해주셨던 선생님이십니다.
내가 나이 52살이 되었을 때 경남공고로 발령을 받아서 갔는데 그 경남공고 아이들은 글 써본 적이 없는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과 글쓰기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솔직하게 드러낼 때 그 글이 얼마나 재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자기 삶에 도움을 주는가, 이런 것을 아이들이 마지막에는 깨달아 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글 공부를 했던 어느 학교 아이들, 인문계 고등학교 아이들보다 훨씬 글이 살아있고 재미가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삶을 가꾸어 주었다. 글쓰기 공부의 보람을 느끼곤 했죠.
제 교사 생활을 바꾸게 한 것이 가장 큰 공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삶을 바꾸는 글쓰기거든요. 뭐 시인이나 뭐 어디에 문단에 등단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을 가꾸는, 그러니까 내 삶에서 일어나는 보잘것없는 그런 이야기도 서로 나누면서 위로도 받기도 하고 또 용기도 갖게 되고.
내가 73인데 힘이 닿는 데까지 내가 할 수 있는 글쓰기 공부를 계속하겠다는 게 내 각오고 내 능력껏 해보는 거죠.
삶을 가꾸는 살아있는 글쓰기 교육의 길을 한결같이 걸어오신 이상석 선생님. 선생님은 오늘도 그 길을 이어가기 위한 한 발을 내딛습니다.
네, 이상석 선생님의 기존 영상 만나보셨습니다. 교육감님 시상을 위해 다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교육감님 자리로 모시겠고요. 축하 꽃다발 준비하신 분 전달해 소감 발표를 위해서 꽃을 우리 옆에 분께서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석님의 수상 소감 발표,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십시오.
제가 좀 아픈 데가 있어서 이야기를 하다가 손을 떨거나 다리를 떠는 수도 있습니다. 뜨는 걸 보고 자가 와저래 겁을 내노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아프니까 욕본다 이런 생각하시고, 상을 받는 게 좋지 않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다 좋은데 저는 오늘 8시에 일어나가지고 그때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옷을 이거 입어봤다가 저거 입어봤다가 세수를 하고 또 하고 그러면서 여기 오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와가지고 있었는데 상이라고 하니까 생각나는 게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4학년 때 처음으로 상을 받았습니다. 학교에서 글짓기 대회를 하는데 제가 제일 앞에 앉아 있는데 선생님이 이래 저 책상 앞에 오시더니 뭐를 불러주셔요. 그래서 뭔고 싶어서 올리다 보니까 써라 라고 불러줘요. 그래가지고 나 부른 대로 적었죠. 그래가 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시던데 그래가지고 냈어요. 선생님이 며칠 있다가 다음 월요일 날 조례 시간에 상 받을 거니까 이름 부르면 쫓아 뛰어나가서 상 받아온다. 그때 아닙니다라고 해야 되는데 나는 좋아가지고 예, 예. 그래가지고 처음 상을 받았습니다. 그 부상이 원고지였습니다. 원고지 몇 묶음을 부상이 상품으로 이렇게 줬는데 그것에다가 끼적거린 게 그 상품 받은 걸 다 썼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내가 글쓰기에 관심을 가지고 살게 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이제 또 큰 상을 받았는데 강민지 선생님, 강지민 장학사님이시죠. 저한테 아주 친절하게 수상 뭐 이래 하게 됐는데 안내를 이래 쭉 해요. 안내를 읽어보니까 무엇이 하나 빠져서 없어. 뭐 상금이 없노. 이 정도 되면은 상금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상금이 없어서 내가 아 이거 잘못된 것 같다. 강장학사한테 전화를 해볼까? 실수를 빨리 고치가고. 그런데 정말 상에 상품이 없다, 상금이 없다고 해서 이게 가치 없다고 생각하면은 말도 아니겠죠. 그런데 제가 오늘 상 받을 능력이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임재택 교수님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분이시죠. 그런데 오늘 김일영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네 아이들 사랑한 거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정말 선생님 모습 보면서 아름답게 느꼈습니다. 저도 이 상을 받은 김일영 선생님과 임재택 교수님, 김수자 선생님의 반열에 들었다. 그래서 나도 그만하면 됐다. 지금부터 열심히 해보자. 돈이면 다가. 이러면서.